24년 햅쌀 신동진쌀 등급별 비교 리뷰 시작합니다. 특등급부터 상등급까지 5kg, 10kg, 20kg 쌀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5위입니다. 찰지고 맛있는 한음미가 신동진쌀 특등급 5kg 2개. 앱 인증으로 품질 보증, 밥맛이 꿀맛. 지금 바로 59,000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밥상 준비, 어렵지 않아요. 4위입니다. 갓 도정한 신동진쌀 20kg. 명가미곡에서 판매자 직도정으로 더욱 신선해요. 찰지고 맛있는 햅쌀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20kg으로 밥맛 걱정 끝. 3위입니다. 갓 도정한 신동진 백미 10kg. 씻을 필요 없이 바로 밥 지어 드세요. 상등급 쌀의 깊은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입니다. 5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밥상을 완성하세요. 2위입니다. 2024년 수확한 신동진쌀 20kg 최상급 쌀을 만나보세요. 밥맛 보장하는 익산시 브랜드 쌀, 농협쌀로 든든한 식탁을 채우세요. 지금 바로 69,900원에 구매하세요. 1위입니다. 갓 수확한 24년 햅쌀, 명가미곡 신동진쌀 10kg. 판매자가 직접 도정한 신선한 백미를 박스 포장하여 41,900원에 만나.